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이제 청자 5호 서리태콩을 이제 많이는 안 심고 이제 저쪽 집에 이제 하우스 옆에 밭에는 이제 토종 서리태콩을 심었는데, 여기는 제가 이제 청자 5호 콩을 이제 한 고랑만 여기다 이제 심어봤습니다. 원래는 이제 한 6고랑을 심으려고 했는데 고구마 호감미를 늦게 심는 바람에 그냥 한 고랑만 심었는데, 지금 이제 여기 옥수수가 두 줄 있는 바람에 이게 그늘이 들어가지고 이 콩이 잘 안 됐었습니다. 근데 이제 옥수수를 수확을 하고서 이제 두 줄을 벼서 여기다 이제 썩게 이제 실켜 놓고, 여기 이제 그동안에 이제 그늘 속이라도 제가 이제 노린재벌레 약을 명타자하고 뭐 데시스하고 섞어서도 이렇게 한 두 번 줬습니다. 줘서 전번에도 영상 한번 올려드렸는데, 이렇게 보니까 이제 콩이 이제 많이 열리기 시작합니다. 콩꽃다리가 지금 봐서 이거 봐, 아우,
굉장하네.
이렇게 이제 조금만 더 드물게 심었으면 좋았을 텐데, 이제 제가 요거는 조금 총총 심어도 된다 그래서 한 30cm, 35cm 심었더니 콩이 안 됐을 때는 이렇게 보이게 심어도 되는데, 이제 콩이 잘 된다고 볼 때는 이것도 한 50cm 이상 뛰게 심어야 더 일조량도 좋고 바람도 잘 들어가고 그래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됐건 하여튼 요거 뭐 길이기는 한 3, 40, 40m, 3, 40m 밖에 안 되는데 그냥 좀 베게 심었는데, 이제 순은 원래 이제 이 청자 5호는 순을 안 줘도 되고 이제 줄라면 한두 번 주던데 저는 두 번 정도 이제 순을 줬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니까 그 노린재벌약 두 번을 줘서 그런가 그래도 이제 노린재가 먹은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콩꽃다리가 이제 많이 크게 생겼고, 또 콩이 이제 조금씩 그 속에서 알맹이가 생기는 거 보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수확을 잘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올해 이걸 이제 심어보고 이제 수확량이 이제 토종 서리태콩하고 비교도 해보는데, 지금 현재로 봐서는 이 콩이 훨씬 키가 작고 이 콩이 이제 많이 열리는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제 가을에 털어보면 여기서 이제 얼마가 나올지 모르지만 현재 상태로서는 그래도 옥수수만 아니었었으면 더 잘 됐었는데, 원래 지주를 좀 세워야 되는데 여기 지주 있으면서도 안 세워졌더니 저번에 바람 불 때 저쪽에 몇 포기가 넘어갔는데, 그래도 이제 또 여기 또 바람이 불어서 넘어갈지는 모르는데 현재 상태로서는 몇 포기만 넘어가서 남땡으로 이제 꽂아만 주고 내부뒀으니까 그냥 뭐 넘어가더라도 할 수 없고, 내년부터는 이 서리태콩을 심을 때, 청자 오콩을 심을 때 좀 더 드물게 심고 그 다음에 지주를 한 번 정도 세워줘야 아주 안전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 더 드물게 심고 그 다음에 이제 옆에 그늘 같은 거 안 생기게끔 이제 키순이로다가 작물을 심어서 일조량이 적고 햇빛이 잘 들어가게 하면은 콩이 올해보다도 더 잘 될 것 같아서 이제 기대를 걸면서 이제 오늘 이제 세 번째 노린재벌레 약을 줍니다. 그래서 오늘도 그냥 먼저 명타자를 줬는데 오늘은 이제 명타자에다 이제 살충제 데시스를 섞어서 이렇게 또 한번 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는 좀 이거 일찍 심은 편인데 늦게 심은 건 지금 막 꽃다리가 막 생기고 그러니까 지금 노린재 방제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어려우시더라도 약을 꼭 주셔야지, 이 서리태콩은 저기 약콩하고 이 흰콩보다도 아주 맛이 좋아서 그런지 아주 노린재벌레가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는 아무데나 심었어도 약을 안 주게 되면 거의 이제 가을에 수확할 때는 전부 쭉쟁이만 차지하기 때문에 농사 잘 되시게 지금까지 이제 고생하시고서 노린재벌약을 안 주면 안 되니까 꼭 노린재벌약을 지금 앞으로도 한두 번 정도는 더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요번에 한번 주고 봐서 상황에 따라서 한 번 더 주던지, 이제 세 번 줬으니까 안 줘도 되니까 일단은 현재 오늘 이제 세 번째 이제 콩을 주려고 합니다. 약 주실 때는 그냥 위에만 이파리만 묻으면 안 되고 노린재벌레가 이 속에서 들어가서 막 파먹으니까 이제 가능하면은 이 속에도 약이 좀 묻게끔 해야 노린재벌레가 이제 이 콩에 날라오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제가 이제 약보다도 일찌감치 여기다가 이제 막걸리 트랩을 다 만들어서 이제 미리 잡게 되면 노린재벌레도 이제 잡을 수가 있고, 이제 노린재벌레는 또 막걸리 트랩하고 틀려서 이제 어느 유튜브 보니까 이제 페트병에다가 양쪽에 구멍을 뚫고 이제 멸치 같은 거를 넣고 이래서 하면은 그것도 어느 정도 효과가 볼 것 같아서 그렇게 되면 약을 아무래도 덜 주고 그래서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약을 주겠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또 많이 찍지 마요.